미추홀구의회가 2019년 첫 회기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구의회는 14일 제238회 임시회를 개최하고 올해 상반기 주요 업무 보고와 조례안 심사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오는 22일까지 열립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추홀구의회 본회의장입니다. 미추홀구의회가 제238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배상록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지난해 집행부 견제와 감시를 강화하고 주요 사업 지원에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였다고 밝혔습니다.
힘찬 도전의 첫 발을 내디뎌 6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민의를 대변하는 등 진정한 구의회의 참모습을 만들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미추홀구의회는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며 주민 주권을 실현하고 지방 분권을 앞당기기 위해 노력할 걸 약속했습니다. 이를 위한 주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성원도 당부했습니다.
지역사회의 지속 발전과 국민들이 더 건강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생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하여 책임과 소신을 다하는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미추홀구의회가 올해 첫 회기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구의회는 오는 20일까지 집행부로부터 상반기 주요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 각 부서별 중점 추진 사업을 점검하고 사업의 적절성과 예산 범위를 확인하는 작업을 벌이는 겁니다. 미추홀구의 한 해 사업을 결정짓는 과정인 만큼 사업 전반을 꼼꼼히 살핀다는 방침입니다. 구의회는 또 미추홀구 재향군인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모두 9건의 조례안 등을 심의합니다. 미추홀구 의회의 올해 첫 회기는 오는 22일 제2차 본회의를 끝으로 마무리됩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